태일아, 진화시켜줘. 아구몬 진화! 안녕하세요, 자온스입니다. 오늘도 저희 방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도 예고했듯이 추억의 애니메이션 디지몬 어드벤처의 아구몬과 태일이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여러 이야기는 도색할 때 할게요. 모델링 할 때 할 말이 더 많거든요. 지금 쓰는 프로그램은 ZBrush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조금 더 빠르게 빠르게 모델링의 큰 형태들을 잡아주기 좋기도 하고 디테일하게 모양을 잡을 때도 편한 프로그램이에요. 그 중에서 Z-Sphere라는 지금 보이는 동그라미들을 통해서 형태를 잡아주는 게 제일 빠르고 편하게 모양을 잡을 수 있어요. 점점 아구몬 닮아지죠? 처음에는 그냥 만들었다가 생각해보니까 자세를 먼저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자세까지 빠르게 먼저 잡아줬어요. 지금 보니 아구몬이 은근 근육들이 있더라고요. 여기저기 잘 표현해주세요. 어떻게 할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냥 여기저기 있을 것 같은 데에다가 덩어리 덩어리 만들고 문질러주면 그럴듯해져요. 완전 꿀팁이죠? ZBrush 저처럼만 하면 어렵지 않아요. 뭔가 있을 것 같은 데에다가 문질러주고 선을 그어주고 당겨주고 넣어주고 하면 아구몬이 만들어져요. 진짜 너무 꿀팁 알려드렸다. 이번에는 마야라는 프로그램으로 가져가서 발톱, 이빨을 달아주면 아구몬은 완성! 태일이를 만들어 볼게요. ZBrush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사람 모델링이 있어요. 이걸 활용해서 만들어 줄게요. 일단 이렇게 자세를 태일아! 열심히 문질러 주세요. 그러면 테일이 닮아질 거예요. 아, 너무 많이 문질렀나 봐요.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 볼게요. 이번엔 뒤에 사진을 대고 맞춰서 만들게요. 이게 훨씬 편하게 만들 것 같아요. 생각보다 2D인 이미지, 2D 캐릭터를 3D로 만든다는 게 정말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이렇게 맞추면 이 각도에서는 안 맞고, 또 이 각도에 맞추면 이번엔 저 각도에서 안 맞고, 와, 만들 때 완전 대환장 파티인 거 있죠. 이런 걸 적당히 마음속으로 합의하고 열심히 만들어줍니다.
얼굴하고 머리카락이 진짜 대환장 파티였어요. 솔직히 애니메이션에서 앞에서 보는 거랑 옆에서 보는 거랑 머리 모양 똑같은 거 아시나요? 이것 때문에 제가 만들고 옆에서 보면 또 다른 모양이어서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진짜 한참 걸렸어요. 조금 달라 보여도 이해해주세요. 직접 해보면 아무 말도 못하실 거예요. 이번엔 신발. 어떤 신발인지 앞모습이 안 나와서 그냥 제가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어줬어요. 도색할 때 어렵지 않도록 디자인하는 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옷들도 그냥 밋밋하면 재미없으니 주름을 표현해줬어요. 마지막으로 손가락은 요렇게 요렇게 해주세요. 어차피 떨어뜨리게 만들어놔도 프린팅 되면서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모델링 완성! 태일이가 너무 커서 한 번에 프린팅이 안 되어서 조각조각 내줬어요. 이렇게 부분 부분 시작! 아무리 생각해도 이 부분 영상이 제일 아쉬워요. 진짜 카메라를 하나 더 사던가 해야지만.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실패. 다리가 이상하게 안 뽑히더라고요. 다시 한 번 더 시도. 또 실패. 마지막 드디어 성공했어요. 대한민국! 여기서 바람이 이렇게 후루루루루루루루루 하면 이쪽에서 활랄랄랄랄랄라 날아가는 것 같이 나왔어요. 하나씩 차근차근 서포트를 제거해주세요. 이번에는 많이 뽑아가지고 정리할 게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얇은 부분도 있으니 조심스럽게 제거해주세요.
나중에 one day class로 서포트 제거하는 모임도 만들고 싶어요. 진짜 스트레스 팍팍 풀리거든요. 근데 이거 다 하고 사포질 하다가 다시 스트레스가 쌓일 수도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바람에 날린 부분은 그냥 무작정 연락에 갈아줍니다. 잘 안 갈릴 줄 알았는데 역시 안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맨들맨들하게 갈렸어요. 중간에 하다가 가루가 많이 쌓여가지고 깔끔하게 닦아주세요. 편안. 얼굴은 V라인이 잘 살아날 수 있도록 갈아줬어요. 이렇게 보니 머리도 참 잘 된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이제 나머지 부분들을 합쳐주면 됩니다. 일단 라이터로 위아래를 한 번에 녹인 다음에 인두질을 해주는데 녹다 보니까 필라멘트가 부족해져서 여분의 필라멘트도 녹여서 보충시켜줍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머리와 몸도 이어주세요. 예전보다 인두질이 더 잘 되는 걸로 보아 이렇게 저희 섬세함 스킬도 조금은 늘어난 것 같아요. 나의 사랑 너의 사랑 젯소도 꼼꼼하게 칠해주세요. 퍼티로 빈틈 메워주는 작업을 해야 해서 사놨는데 냄새가 엄청 심하다고 해서 아직 도전하지는 못했어요. 나중에 해볼게요. 꼭, 꼭! 용기가 잘 안 나네요. 젯소는 그런 용도가 아니지만 냄새가 하나도 안 나서 참 좋은 것 같아요.
하루 뒤에 180방 사포로 열나게 문질러주세요. 이번엔 600방 사포도 준비했어요. 방수가 더 높으면 더 곱게 갈 수가 있어요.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 진짜 맨들맨들해요. 아, 만지게 해드리고 싶은데 방법이 없네. 태일이도 똑같이 샹크스가 되었습니다. 나중에 합쳐주면 되니까 그냥 똑같이 갈아주세요. 전에는 물티슈로 닦았는데 그래도 가루가 많이 남아서 그냥 물에 헹궜어요. 안녕. 간단한 아구몬부터 칠해주세요. 원래는 눈이나 칠하면 안 되는 곳은 안 칠하려 했는데 그냥 덮으면 될 것 같아서 싹 다 칠해줬어요. 절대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휘리리리리리. 황사 같네요, 이렇게 보니까. 하나의 색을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시도를 해야 될 때가 많습니다. 한 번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 번 시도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개소리입니다. 태일이의 살색을 칠해주세요. 왠지 이 각도가 너무 이뻐서 영상을 오래 담아봤어요.
얼굴에도 화장하듯이 칠해주세요. 제 얼굴도 이렇게 안 칠하는데 호강하네요, 태일이. 이번엔 세상에서 제일 무섭고 날카로운 아구몬의 이를 칠해줬어요. 중간중간 베일 것 같아서 시겁한 거 있죠? 이때까지 안 해봤는데 오늘은 써야 할 것 같아서 노루산 마스킹 테이프를 들고 왔어요. 원하는 대로 찢어서 칠해지면 안 되는 곳에다가 붙여주세요. 여기저기 꼼꼼하게 붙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막 칠해주세요. 조심할 필요가 없어서 편하게 칠할 수 있어요. 마른 다음에는 요렇게 떼어주면 아주 깔끔합니다. Good! 나머지도 떼어주고 같은 방법으로 이번엔 위에 겉옷도 칠해주고 신발도 칠해주세요. 마스킹 테이프가 이렇게 좋은 줄은 몰랐어요. 앞으로 애용해야겠습니다. 신발 아래도 이렇게 끈적하게 칠해주세요. 제페토 할아버지가 피노키오를 만들 때 마지막에 이런 느낌으로 피노키오를 완성했을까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까지 다 와가니 신나게 만들어줍니다. 눈 옆으로 마스카라를 칠해주시고 눈동자는 동그래가지고 이쑤시개 뒷면으로 찍어줬어요. 최대한 동글동글하게.
그리고 흰색으로 빈 맺힘까지 표현해주면 훨씬 이뻐집니다. 이번에 디지몬 어드벤처 라스트 에볼루션 키즈나가 개봉했다고 해요. 진짜 엄청 기대했던 분이 많았는데 저도 들었는데 디자인이 마초 스타일의 디자인이 나와서 다들 실망하고 있는 중이에요. 차라리 제가 디자인했으면 더 잘했을 것 같은데 말이죠. 아쉽지만 추억은 추억으로 받아들이려고요. 바로는 아니지만 나중에 디지바이스랑 문장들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어릴 적에 매번 나한테도 디지바이스가 있지 않을까 책상 서랍을 열곤 했었는데요. 디지몬이 모두한테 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유행이에요. 마스크 잘하고 다니시고 구독자분들께서는 안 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